안녕하세요, 크레이지 십일입니다. 해외 축구 개막 시기에 맞춰 나이키에서 축구화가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. 푸마, 아디다스와는 달리 나이키는 항상 인기가 많아서 생산 수량을 좀 늘려도 될 것 같은데 보통 재고가 많이 없죠. 이게 전략인 건지 오늘 소개해드릴 티엠포 에이치지도 극소량만 있습니다. 부드러운 천연가죽과 편안한 착화감은 티엠포 하면 떠오르는 키워드죠. 물론 등급에 따라 착화감이 나뉠 수 있지만 티엠포는 보급형이라도 편한 느낌이 들었습니다. 발길이 이백오십 밀리미터, 발볼 구 점 팔 센티미터 기준 이백오십오 밀리미터를 착용했습니다. 앞코 엄지손톱 반 정도 남고 볼은 꽉 차는 수준입니다. 발 형태에 따라 아카데미가 불편하다라고 생각하시는 직원분이 계셨는데 그분 발을 보니까 발등이 높더라고요. 그래서 아카데미는 발등이 높으신 분들은 불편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.
거기 툭 튀어나와.
얼마 전 아카데미 에프지 엠지를 실착 리뷰했었는데 멀티용으로 출시되었지만 뒤쪽은 블레이드로만 구성이 되어서 인조잔디에서 정말 괜찮을까 싶었는데 에이치지는 전체적으로 둥근 형태의 스터드로 구성이 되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국내에는 엠지보다 에이치지가 인조잔디에서 조금 더 적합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왜냐면 에이지는 블레이드형이 없죠. 스터드 길이는 앞쪽 육 밀리미터로 엠지와 동일하고 뒤쪽은 십이 밀리미터로 살짝 엠지보다 높지만 스터드가 둥글어서 관절에 무리가 덜 갈 것으로 생각됩니다. 몇 그램 무거워서 혹은 조금 덜 날렵해 보여서 그냥 예쁘니까 뭐 이런 이유로 에프지를 선택하셨다면 이제는 본인의 관절 건강을 위해서라도 에이치지로 변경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. 티에프가 가장 좋긴 하지만 축구화를 선택해야 한다면 에프지보다는 에이치지를 추천드립니다. 이제는 바뀌어야죠. 감사합니다.